안녕하세요. 보배교회 초등부 여러분. 구월 이십칠일 보배교회 초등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미-, 예배를 시작할 건데요. 사도신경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단순히 외우고 따라서 읽는 정도가 아니라 나의 아버지 하나님, 나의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이끄시고 인도하시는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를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저번 주에 이어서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다시 한번 찬양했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낮춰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나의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작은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무나 좋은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크신 분이고 전능하신 분인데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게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할 때 집중해서 하나님을 거룩히 높여드리는 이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함께 집중해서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부 예배는 우리 어른 예배 열 시간의 실시간 예배 함께 드리고 열두 시에 유튜브를 통해서 초등부 예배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예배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이십 분밖에 안 되니까 집중해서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린다고 생각하고 예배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예배 후에 우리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전화를 할 거예요. 그때 예배하면서 무엇을 느꼈는지 우리 친구들한테 물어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 함께 어, 연락을 통해서 목사님과 어, 예배에서 받은 것, 배운 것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헌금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찬양하면서 우리 준비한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 믿고요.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저번 주 이어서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은 신약 성경을 피면 빨간 책갈피에 마막 눅 다음에 요행롬이 있습니다. 그 요행롬의 첫 번째 요, 요한복음이거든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뒤에 네 번째, 신약성경 네 번째에 요한복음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이면 큰 숫자로 사를 먼저 찾고요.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을 보도록 할 텐데 작은 숫자로 이십오에서 삼십까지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도록 할게요. 그 여자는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설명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당신과 이야기하고 있는 내가 바로 그 메시아요. 바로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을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여자와 이야기하는 있는 것을 보고 무척 놀랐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선생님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라거나 선생님 무슨 일로 그 여자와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까? 라고 묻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여자는 물 항아리를 버려두고 마을로 돌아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리 와서 내 과거의 일을 다 말해준 사람을 한번 보세요. 이분이 메시아가 아닐까요? 그러자 사람들이 마을에서 나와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이어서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 나라는 거듭난 사람만이 볼 수 있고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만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라고 어떤 한 사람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시는데, 한 사람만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 많은 사람에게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알리셨어요. 어떻게 알리셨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여기 지도를 보면은 잘 안 보일 텐데 이렇게 한번 보세요. 여기 초록, 파랑 이 계열, 청색, 이 곳이 유대 지역이고요. 여기 보라색 지역이 사마리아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조그맣게 분홍 색깔이 있는데 여기가 갈릴리예요. 예수님은 주로 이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하시면서 제자를 삼으시고 사람들을 가르치셨어요. 그런데 어, 유대 지역, 예루살렘 지역 여기에서 성전 예배가 있기 때문에 가끔 이쪽으로 내려가서 성전 예배에도 참여하고 여러 가지 사역도 하시고 제자도 삼으신 다음에 다시 갈릴리로 올라오는데, 여러분 어느 길이 빠르겠어요? 이 보라색 지역을 통과하는 게 빠릅니다. 근데 이 보라색 지역은 갈릴리 유대 지역과 다르게 사마리아 지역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과 조금 달랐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옛날에 이스라엘이 한 국가였을 때 북이스라엘과 남이스라엘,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남과 북으로 갈라졌어요. 우리나라가 남한과 북한으로 갈라졌던 것처럼 그때 북쪽에 있는 북이스라엘이 먼저 다른 나라에 의해서 멸망이 됐는데 그 나라들이 아주 나쁜 사람들이라 그 가족들을 다 찢어가지고 다른 민족과 결혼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은 순수 이스라엘 혈통의 민족으로 자손을 낳을 수가 없겠죠. 다른 민족과 섞이니까. 그래서 혼혈인이라고 얘기했어요. 혼혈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래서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에 적합하지 않다 해서 유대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왕따 시켰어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 어때요? 유대 사람들을 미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역을 구분해서 살았고, 유대 사람들은요, 아이고 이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 얼굴만 봐도 재수 없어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마리아 지역을 비켜서 돌아갔어요. 빠른 길을 놔두고 이렇게 돌아다녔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사마리아 수가성을 지나서 가십니다. 왜요? 왜 그랬을까요? 빨리 갈릴리에 가려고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을까요? 오늘 이 사마리아 수가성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가 고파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먹을 것을 구하러 다른 여러 마을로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이 혼자 앉아있게 되겠죠. 그 이 사마리아 우물 곁에 예수님께서 아주 땡볕 낮 열두 시 너무 더울 때 앉아 계시는데 이렇게 더울 때는 보통 사람들이 물을 기르러 안 와요. 너무 더운 지역이라. 근데 이 더운 시간에 어떤 여인이 와서 물동이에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만나자마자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여인이여, 나에게 물 한 모금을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이상하네. 예수님은 목이 안 마를 것 같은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똑같이 인간들과 함께 땀을 흘리고 물을 마시고 배고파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신 것이죠. 그런데요, 단순히 목이 마르기 때문만은 아니었던 것 같죠. 자, 그래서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뭐라고 대답합니까? 보통 이러죠. 제 물 안 줄 거예요. 아니면 이 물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라고 할 텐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이자 여인이 나에게 말을 겁니까? 물을 달라 합니까? 저는 당신이 조금 낯설어요. 조금 어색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 여인도 이 유대인을 경계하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을 미워했으니까. 근데 밉지는 않지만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왕따시켜 왔는데 유대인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 하니까 좀 이상한 거예요. 이 사람은 무슨 사람이길래 나한테 물을 달라고 하는 걸까? 이렇게 하더니 예수님께서 갑자기 엉뚱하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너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사람이 내가 누구인지 네가 알았다면 너는 오히려 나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달라고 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 엉뚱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너무 엉뚱해서, 아 그러면은 이 우, 여기 우물을 전 기를 통을 가지고 왔는데 당신은 그 우물 기를 통이 있습니까? 아니면 이 우물 말고 다른 데서 어주 어디 막 이렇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발견했습니까? 그곳이 어딥니까? 라고 얘기를 했더니 예수님께서 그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이 그럼 저에게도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물 저에게도 주십시오. 여기 물 떠대로 오지 않아도 되게 그에게 주십시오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네 남편을 불러오라. 예전에는요, 이 보통 여인과 남자가 자연스럽게 대화하지 않았어요. 특히 유대 사람들은요. 그러니까 남편을 불러오라는 것은 이 생명수의 비밀을 남편에게 알려주겠다라는 의도임과 동시에 또 다른 의도가 있었어요. 자, 이 여인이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아, 저는요, 남편이 없습니다. 어? 그럼 예수님이 남편이 없는데 왜 남편을 불러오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여인이 이렇게 대답하기도 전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고 있어요.
그래, 넌 남편이 없다. 이전에 남편이 다섯 명이나 있었지만 지금 네가 같이 사는 사람은 남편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같이 사는 남자가 있다는 것도 알고 있는데 그 전에 남편이 다섯이 있었다라는 사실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사마리아에 살지 않는 유대 사람이. 이때 이 여인은 무슨 생각할까요? 어, 나의 비밀을 알고 있다니, 남편이나 다섯이 있었고 지금 같이 사는 남자도 남편이 아닌 나의 이 부족하고 죄가 많은 인생을 알고 있다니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하면서 예수님께 갑자기 이 여인이 엉뚱하게 또 질문을 합니다. 유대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라고 하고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은 여기 야곱의 우물이 있는 이 곳에서 이 산에서 예배를 드리면 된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느 장소가 진짜 예배드릴 장소입니까? 당신이 선지자니까 대답해보세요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산에서 저 산에서 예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으로 진리대로 예배할 때가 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느 장소나 상관없이 하나님의 영으로 진리 가운데 예배할 때가 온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 여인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라고 대답하지 않고 마치 그때를 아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사람이 오면 그걸 다 알려주시고 그때가 올 거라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바로 그 그리스도다. 여러분, 그리스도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요, 기름 붓다라는 뜻이에요. 옛날에는 사람들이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다라고 표시를 주었어요. 그게 첫 번째가 왕이고 두 번째가 선지자고 세 번째가 제사장인데, 왕은 백성들을 다스려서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야 하니까 기름 부음 받았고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니까 기름 부음 받았고요. 제사장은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인도해야 되니까 기름 부음을 받았던 거예요. 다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런데요, 구약 성경에는 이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종, 온전하고 완전한 이 모든 역할을 다 수행할 수 있는 구원자 그리스도가 올 것이다. 그걸 그리스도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서 이 왕, 선지자, 제사장 역할을 완벽히 행할 그가 올 것이다 라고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었는데, 이 여인은 그가 오면 영과 진리로 예배해서 어느 장소에나 상관없이 예배할 때가 올 거라고 이야, 생, 대답을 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
라고 대답을 한 겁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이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에 가서 사람들을 불러와 예수님과 함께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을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이 사람들을 피해서 물을 뜨러 왔던 여인이었는데 이제 사람들을 피하지 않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가서 사람들을 불러와 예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되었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아나요? 이 세상의 왕이 되시고 이 세상의 선지자, 말씀을 전하시는 분이 되시고 우리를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주시는 제사장이 되시는 분이심을 아나요? 그런 그리스도이심을 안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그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예배할 것인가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라고 했던 것처럼 이 여인처럼 우리 친구들 주일에 예배 드릴 때는 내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 예배하는 거니까 내가 그 예수님을 소중히 생각하는 마음으로 동생, 형, 다른 가족들을 끌어와서 같이 예배 드리기도 하고 혼자 예배 드릴 수밖에 없다면 이 영상을 통해서 무릎 꿇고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신 것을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믿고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월 이십칠일 보배교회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추석 주간에도 가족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소중히 생각하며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